저는 그 이게 내년 지방선거에 어쨌든 의제 중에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어, 당연히 예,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지방선거의 의제가 되었으면 좋겠고, 특히 서대문구에서도 기왕지사 이렇게 된 거라면은 마을버스 문제 우리가 어떻게 할 건가. 마을버스 되게 제가 말씀만 드려서 지금 그때 그 의원할 때 만들었던 십오 번 마을버스 있잖아요. 이거 되게 의미 있다고 했었는데 형편없습니다.
네네네.
지금 거기 운영하는 거 보고 있으면. 뭐 가끔은 사람 없으면 정류장 쓰지도 않아요. 이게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 정도로. 근데, 근데 여전히 우리는 계속 마을버스 회사에서는 수익률 얘기만 하고 있고 서비스는 제대로 못 받고 있고 운영하는 사람들은 약간.
그, 그 십오 번 버스를 만들 때, 노선을 만들 때 지금의 이 노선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거든요. 근데 아마 이거는 이렇게 쉽게 다닐 수 있는 거는 지금 이제 그냥 자율주행 버스로 저 비용을 받는지는 모르겠지만은, 예, 뭐 셔틀버스처럼 이렇게 다닐 거니까.
그렇죠. 예. 안 받을 가능성도 있어요. 예.
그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소위 말하는 사각지대를 비껴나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건데, 이럴 바에는 전체적인 틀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.
다니, 다니는 거죠. 그렇죠. 그러니까 저는 이, 이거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뭐 한성할인을 탈, 탈, 뭐 나가겠다는 얘기를 하질 않나, 뭐 그냥 시내버스는 막 사모펀드가 다 사들여가지고 막 <laughs> 이러고 있지 않나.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제는 좀, 아, 버스 준공영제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끝난 거 아닌가, 시효가. 그렇다면 다른 틀을 다시 고민할 때가 온 거 아닌가. 그렇다면 이거는 서울시의 문제이기도 하고 동시에 구청의 문제, 구청에서 차원에서는 그렇다면은 돈 안 되는 마을버스나 이런 것들을 아예 매입을 해가지고 공영화해서 한번 운영을 해보자 이런 시험들과 뭐 그런 뭐 것들이 좀 필요한 거 아닌가. 네, 저는 뭐 되게 공감하고 동의하고 제발 부디 내년 지방선거 때 의제가 됐으면 좋겠어요. 이게.